야, 마크 힐링 게임 하러 와서 이거 뭐냐고! 와! 와, 너무 이쁜데? 지금 제 바로 뒤에 시청이 있거든요. 쓰리, 투, 원, 두두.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마크를 하루 만에 또 들어왔습니다. 어제 진행했었거든요. 이렇게 또 들어온 이유, 열정 넘치는 그 관리자님과 마크 주민분들. 와! 아니야, 지금 보여주면 안 돼. 이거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편집자님. 열정 넘치시는 관리자분과 그 시청자분들이 조금 더 이렇게 하고 싶다, 서버를 열어달라 해가지고 어, 이렇게 열어놨는데, 어, 그러니까 저도 더 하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래서 오늘도 어, 단 하루 만에 다시 낮 한 시에 유례없는 나무늘보의 생방 낮 한 시 또 들어왔습니다. 어, 서버를 열어놓고 가달라 해서 열어둔 사이에 뭐가 많이 생겼는데 뭐가 생겼는지 한번 샅샅이 찾아봅시다. 어제부터 짓기 시작한 놀이공원이죠. 어, 봉고가 하나 더 생겼네. 야, 여기 뭐 오리사, 노잼 오리사 천국이야? 여기서라도 즐겨라. 봉고가 여기저기 있네. 여러분들이 다 지어놓고 나서 이런 말해서 죄송한데 원래 이런 편의시설은 놀이공원 들어오자마자 있진 않거든요. 원래 조금 들어가야 있는데 여기에 왜 또 둠피스트 머리 사이에 내 머리를 심어놨어 누가. 어, 어, 뭐지? 눈 뜨고 코 베었는데? 오, 이거 이거 엄청난 퀄리티죠? 미쳤다. 둠피스트 사진관? 아, 둠! 둠피스트 사진 찍는데야? 둠피스트 시체랑 사진 찍는 곳을 만들어놨네. 다음은 와, 여기도 정원 꽃으로 이쁘게 꾸며놓으셨어. 입구에. 와, 어, 둠퍼카를 그새 만들어 놓으셨네? 둠피스트 범퍼카라고 하거든요. 어, 원래 둠피스트 건축물이 허용되진 않지만 어, 둠퍼카기 때문에, 둠피스트를 찌부시키는 컨셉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어우, 야, 한번 타봅시다. <laughs> 범퍼카래. 오, 오, 야, 너무 어지러워. 야, 여기 너무 미끄러운데? 야, 잠깐만. 오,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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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미나. 이거 뭐야? 잠깐만. 야, 야, 왜 안 멈춰? 오, 멈췄어. 네, 오, 야, 잠깐만. 현기증 나다. 야, 야, 오케이, 오케이. 오, 여기는 뭐가 만들어지려고 이렇게 강가를 만들어놨을까? 오, 야, 요 바깥으로 연결돼 있네. 후름라이드. 어, 에버랜드 후름라이드 같은 느낌? 요, 오, 이거 기대된다. 이거 근데 어떻게 완성을 시킬 수가 있나? 야, 내가 잠깐 사라진 반나절 사이 이건 또 뭐야? 오, 여기 또 뭐가 만들어졌네. 유령의 집처럼, 귀신의 집처럼 리퍼의 집이네. 어, 뭉치 이외 출입 금함. 오, 아직은 만들어지지 않았나봐요. 야, 야, 잠깐만. 누가 쫓아오는 소리다! 야, 누가 쫓아오는 소리다! 야, 문 닫아, 문 닫아. 와, 야, 이제 너무 커져, 점점 커져가지고 뭐가 어디에 있는지 슬슬 기억이 안 나. 다 봐야 되기 시작했어. 야, 이것도 잠깐 잠깐씩 어디 갔다 올 때마다 조금씩 뭔가 생겨나 있어. 아, 화물 가르는 거. 아, 여기서 라인하르트 등장하는 거구나. 와, 근데 이거 리그 경기장 완성된 건가요? 아, 아마요? 이 내부에 비해 겉면이 지금 약간 그 하자 보수공사가 있거든요. 여기 공원도 거의 완성됐는데 조금 더 다듬어질 예정이라고 하고요. 와, 이 오버워치 로고가 박힌 공원 너무 이쁘죠? 왜, 왜? 티피? 어디로?
뭔데? 뭐 만들어 놓은 거야? 뭐예요? <laughs> 아, 관짝 브금을 깔아놓으셨네? 우와! 우와! 이거 어떻게 한 거야? 혹시 그 이거 지나친 부탁일 수 있는데 오버워치 브금 같은 건 안 되나요? 오버워치 효과음이나? 아, 음알못이라 확인? 아, 진짜 할 수 있어요? 또 누구 누구 티피 타달라고 했었는데? 탔어 탔어. 왜 왜? 뭐 때문에? 여기 누가, 오, 이 자그마한 동상 만들어놨네. 디바랑 라인하르트. 이거 누가 만든 거지? 소두인데? 라인하르트 머리 진짜 작아졌는데? 오, 어떤 거 어떤 거 본인이 만든 거예요? 여기 전체 이쪽? 오, 이쪽 차. 근데 이 나무는 뭔가 오버워치 느낌을 줬으면 좋겠는데. 와, 이런 거 <laughs> 오버워치와 관련 없는 거 언제 밀릴지 모릅니다. 조심하셔야 돼요. 어, 그렇다면은 지금 제 바로 뒤에 관리자님이 짓고 계신 시청이 있거든요. 공개합니다. 쓰리, 투, 원. 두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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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두. 와, 외관 봐 벌써. 이걸 어떻게 반나절 만에 이렇게 지었지? 아니 이거 그냥 우리가 기획했던 아이헨발데 아니야 완전 거의? 시청을 이 정도 퀄리티로 만들어 놓으면 나머지 어떡하지? 야, 와, 그쵸. 오버워치 느낌은 없는데 그 뭔가 그 라인하르트 특유의 느낌이 살아있죠 건물에. 어, 그거 뭐 어느 정도 완성됐나요? 가도 돼요? 뭐, 뭐 놀래키는 거 있는 거 아니죠? 블랙워치 하우스라고 합니다. 다른 분들은 나가달래요. 나 혼자 들여보내는 거야? 탈출을 하라고? 야, 여기 어떻게 탈출해? 야! 자, 이거 뭐야! 야! 이런 식으로 날 공포게임 시키면 어떡해! 잠깐만! 야, 이거 뭐야! 야, 야! 뭔 소리야? 야, 이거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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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오!
키키키키키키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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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네.
아, 늘보님 죄송. 그거 안 드림.
그거 안 들었다고? 뭔데? 그냥 나가면 안 돼? Nope. 뭐 아직 안 끝난 거야? 이걸 주워야 돼? 드, 이거 들고 가야 돼? 어, 다시 나 또 갇히는 거야? <laughs> 안 돼! 에이, 나가면 되는 거지. 이거 빠져나가면 되는 거지. 일로 가는 거 같은데? 뭐야 이거? 잠깐만. 야, 뭐, 뭐 나오는 거 아니지? 뭐 나오는 거 아니지? 잠깐만, 야, 야, 문이, 문이 있어. 문이 세 개야. <laughs> 야, 마크 힐링 게임 하러 와서 이거 뭐냐고!
어, 이, 이쪽 문? 아니야! 아무것도 없어. 이건가? 오, 오, 잠깐만. 아, 이거 뭔데? 아, 없어? 이리로 들어가야 돼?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야, 느낌 쎄한데? 이거 들어가도 되는 거야? 뭐 나오는 거 아니지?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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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진짜! 이게 뭔데? 야, 야, 잠깐만. 누가 쫓아오는 소리다! 야, 누가 쫓아오는 소리다! 야, 문 닫아, 문 닫아! 이거 뭐야, 이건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둠피스 대가리가 있어. 어, 야, 거미줄! 어, 문 어떻게 열어? 문이 안 열려! 이거 문 이렇게 여는 거 아니야? 문이 안 열려! 버튼이 어딨어? 어, 됐다. 어, 왜 닫혀? 어, 뭐야, 이건 또 뭐야? 이 뭐야? 이 뭐야, 무슨 머리같이 생겼는데? 아, 뭐, 뭐 나올 것 같아. 어! 아, 야, 야, 뒤에서 뭐 오는 소리다! 어, 어, 야, 야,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야, 나 탈출한 거야. 와! 와, 땀났어, 진짜, 리얼로다가. 야, 사운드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아, 축하해주는 거야? 귀신의 집 탈출해서? <laughs> 감사합니다. 어, 축하해주는데? 그 둔피머리 쓰시는 분 아직 잘 그, 그 갖고 있죠? 어디 가셨지? 검사해야 돼. 저분 수시로 검사해야 돼. 지금 갑자기 급하게 끼신 거 아니죠? 일칠님? 모자 함부로 벗으시면 안 됩니다. 모자 벗는 순간 오 분 감옥 갑니다. 어, 근데 그새 무슨 이상한 수박 대가리로 바뀌었네요. 어제 돌머리 어디다 잃어버렸어요?
잃어버렸어요.
돌머리 끼워줬더만.
늘보님 머리 빌려드릴까요?
내 머리를 왜 빌려줘? 여기 여기 집들이 한번 가보고 싶긴 하다. 여기 집들이는, 아 근데 선생님 이거, 아 이거 <laughs> 잠깐만, 내가 이상한 거야? 이거 일칠님 집이죠? 아 이거 내가 이상한 거 아니야? 내가 이상한 거야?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거 모이라 융화 그거래요. 오, 오, 오해하면 안 됩니다. 이거 노딱 붙으면 어떡해? 와, 아 여기 지금 나뭇잎 작업을 하고 계시는구나. 가운데를 공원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뺑 두르는 시청을 하려나 봐요. 그 위에서 보면 어? 어떤 게 라인하르트 얼굴이 나와요? 아, 아! 그 갑옷 쓴 얼굴이네요. 기본 스킨. 야, 이런 디테일들 미쳤다. 야, 라인하르트 시청입니다. 이거 시청만 엄청 큰데? <laughs> 시청이 우리의 혈세로 지어지는 건데 시청이 너무 웅장한데? 어? 이것도 곳의 옆에 벚꽃으로 바뀌었네. 아, 이 나무가 너무 쪼만해 보여. 선생님, 이거 나무 지으신 분 누구시지? 이거 우리 조금 규모를 한번 키워볼 수 있을까요? 이 시청에 어울리는 웅장한 나무로 바꾸는 거예요. 약간 이렇게 되려나? 망치가 이렇게 눕혀져 있잖아요. 망치 위로 이렇게 쭉 뻗으면서 이게 나무가 되는 거죠. 이끼 하르트처럼. 가능해지면은 또 다이아의 승진의 기회 아니겠습니까? 더블유님과 승진의 기회 노려보실 분 있으십니까? 그러면 한번 모여봅시다. 승진의 기회를 얻고 싶으신 분들, 옆에 시청 보이시죠? 저 웅장한 시청. 저거에 어울리는 라인하르트 망치 나무를 만들어주세요. 가능하시겠습니까? 이거에 어울리는 라인하르트 망치가 생긴다? 한 단계 특진 가능합니다. 어, 아, 여기 청룡열차 시작점이군요. 아, 청룡열차랜다. 시마다 열차. 내가 뭘 도와드릴 수 있을까? 내가, 난 그냥 구경하는 게 도와주는 건데. 뭐 건들기 시작하면은 수습하시는데 맨날. 옆에 똑같이 오케이. 세 칸씩 하는 거 맞죠? 아닌데? 두 칸이구나. 어, 잘 따라하고 있어. 어, 뭔가 막 바뀌는데? 오, 뭔가 묘하게 다른데? 비슷한데? 뭐가 다른 거지? 뭉치님, 노동자 지금 조금 필요하시죠? 시청자분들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들어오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 추가로 어, 특채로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정페이라뇨. 이거는 마을이지 기업이 아니에요. 같이 이곳에 입주민이 되는 건데. 어, 팥찌부금을 만드셨다고요? 어디? 어, 오, 곳에 만드셨네? 죄송한데 제가 팥찌부금이 떠오르지가 않는데 팥찌부금이 원래 어떤 부금이죠? 아, 이 부분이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아. <laughs> 그 웅장함이 많이 사라졌네요. 아, 오케이 오케이, 잘 들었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laughs> 아, 잠깐, 이거 죄송한데 <laughs> 너무 웃긴 사진이 하나 있는데, 그 마크 경력 삼 개월이라는 분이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삼 개월 경력의 신입분 사진 공개합니다. 지원서에 내주신 사진이에요. 쓰리, 투, 원. 저랑 성장 대결하시죠, 선생님. 과연 몇 개월 뒤에 누가 더 잘해져 있을지. 내 라이벌 찾았다. 용두삼이? 저 죄송한데 제가 한자를 몰라가지고. <clears throat> 하나무라 이것점에 써있는 말이에요 이게? 오, 시마다 열차에 어울리네. 오, 여기가 청룡열차 입구구나. 아, 제가 반대로 보고 있었어. 아, 이렇게 봐야 돼. <clears throat> 아, 그럴 수 있지. 어, 시청자분들 테스트였습니다. 과연 한자 제대로 읽고 계시는지. 회의실? 여기 어딘데? 오, 오, 야, 회의실에 지도 깔끔하게 돼 있네? 근데 어디 회의실이야? 여기 어디, <laughs> 어딘지 모르겠네? 아, 여기, 어, 시청. 와, 시청도, 시청 안에 벌써 회의실이 들어섰구나. 야, 규모 봐. 오, 아, 여기 사자상이, 오, 사자 모양이네. 오홍, 오, 갈기 있어, 갈기. 눈 하나 달아줘도 되나요? 제가 여기다가? 이러면 나도 또 시청에 대한 지분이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용맹해 보인다. 더 사자 같아졌어. 오, 야! 두 개가 지어지고 있네? 아직 아이엔지인가요? 여기서 이제 좀 나무 느낌을 더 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야, 잠깐 다녀온 사이에. 캬, 미쳤다. 입체감이 생겨났어. 와! 레전드. 와, 너무 이쁜데? 어, 일단은 뭐 급작스럽게 제가 일주일에 한 번 하기로 했는데 노동자분들도 더 하고 싶어 하시고 그거 한다고 하니까 저도 더 하고 싶어서 추가로 오늘 이렇게 월요일에 왔었는데 갔다가 또 다음 화로 찾아오겠습니다. 다음 화에서는 뭘 할 거냐면요, 이 하늘에 떠있는 집들을 다시 앉히기 위해 아래 조금 도로도 생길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저 놀이공원도 마저 해야 되고, 또 뭔가 금화분이 한 분 생긴다면은 이 새로운 구역도 확장해 나갈 예정입니다. 오버워치 맵 컨셉의 마을도 하나 만들어질 예정이어서 다음에는 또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려요. 아, 다음에 또 만나요. 유바. 와, 도로 완전 깔끔해졌어. 막 집 사이에 중구난방으로 있었는데 완전 계획도시로 바뀌었어. 그 사이에 되게 많이 만들었네? 토르비욘 킹, 바이킹 응용한 거네요. 시마다 열차. 야, 뭐야. 어, 잠깐만. 진짜 탈 수 있는 거야? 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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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야, 뭐야, 미쳤어. 분위기 뭔데?